안녕하세요. 소파 출장 수리 기사입니다. 오늘은 서울 서초구에서 리클라이너 소파 고장 수리 문의가 들어왔습니다. 리클라이너 소파가 고장나는 원인은 보통 4가지입니다. 모터 불량, 스위치 불량, 어댑터 불량, 전선 불량입니다. 스위치, 어댑터, 전선은 출장 수리로 가능합니다. 비슷한 제품으로 교환을 해드리거나 끊어진 전선은 납땜을 할 수 있죠. 하지만 모터 고장이라면 거의 수리가 불가능합니다. 동일한 모델을 구하기가 어렵고 사이즈도 제각각이기 때문입니다. 위에는 고객님께서 문의주신 소파입니다. 가장 오른쪽 소파가 다리를 펼친 채 멈춰 있습니다. 리클라이너 기능을 이용하다가 갑자기 소파가 멈췄다고 하셨습니다. 위 사진에 보이는 스위치를 눌러도 작동을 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수리를 위해 소파를 뒤집어 보았습니다. 테스터기로 스위치, 전선, 모터, 어댑터 모두 확인을 해보니 스위치 쪽에서 불량이 난 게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 스위치를 탈거하고 새로운 스위치로 연결하여 수리를 해드렸습니다. 위에는 수리가 완료된 사진입니다. 펼쳐졌던 다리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수리 전후 사진을 보시면 소파가 제자리를 잡은 게 확인됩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앞으로 리클라이너 기능은 따로 사용하지 않고 그냥 다리만 접어서 소파처럼 이용한다고 하셨습니다. 리클라이너 기능이 편하긴 하지만 고장이 나는 경우가 종종 있다 보니 장단점이 있습니다. 소파 수리가 필요하시다면 위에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리클라이너 수리뿐만 아니라 여러 소파 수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